36. 이해. 이해는 논리적으로 아는 것, 잘 알아서 받아들이는 것, 그리고 공감하기 위해 나와 상대의 욕구를 이해하는 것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즉, 지식을 바탕으로 한 이해, 수용하기 위한 이해, 공감적인 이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사람마다 선호하는 이해 방식이 있습니다. 나는 어떻게 이해하는 사람인지 살펴봅니다. 이해라는 말을 함께 사용하면서도 다양한 방식으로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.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이해의 폭을 넓히면 자아 성장에도 도움이 됩니다. 자기를 더 잘 돌보게 되지요. 오늘은 받고 싶은 이해와 하고 싶은 이해, 이해한 것을 떠올려 보십시오. 이해하고 이해받을 때 우리는 명쾌합니다. 이해 욕구를 떠올려 보니 내쉬는 숨이 먼저 쉬어집니다. 숨의 방향은 아래로 흐릅니다. 단전에서 큰 숨이 흘러나옵니다. 이해 욕구를 단어로 떠올리며 입으로 말해봅니다. 이해, 이해받다, 이해하다. 살다 보면 무조건 이해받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. 나도 너라면 그럴 것 같아. 충분히 이해돼. 이런 말을 듣고 싶습니다. 그런 말을 하든 그 말을 듣든 그 순간엔 축하가 일어납니다.